안녕하세요, 미키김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거는 DG, Digital Grade라고 나와 있는 제품이고요. UC 계열의 몇 대만 나와서 총 2탄까지 나왔고, 대부분 유니콘 계열의 건담들, 그리고 지오는 기라줄루와 이 크샤트리아만 있는 제품입니다. 거의 스태츄고요. 사이즈는 보시는 것처럼 제 손가락 하나 정도의 높이와 너비도 마찬가지로 비슷합니다. 하지만 이 정도 사이즈 치고는 굉장히 디테일이 좋고요. 문양도, 소대치킨 문양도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판넬들도 다 따로따로 분할 도색이 되어 있고요. 헤드가 약간 뿔이 높은 편이고 휘어졌긴 하지만 굉장히 귀여운 녀석이네요. 바인더가 움직이지 못합니다. 팔 전체를 움직여서만 각도 조정이 가능하고요. 그래서 거의 스태츄로만 세워놓게 될 녀석입니다. 전체 모습을 한번 돌려드릴게요. 몰드는 기본적인 크샤트리아 바인더 몰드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먹선 정도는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이즈상 SD 크샤트리아 데칼이 맞을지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사이즈긴 한데, 제가 알기로는 좀 더 두꺼워서, 그래서 비교해보기 위해서 제가 SD 크샤트리아 데칼을 컨버지에 썼었거든요. 이 정도 두께라서 라인이 조금 두꺼워서 아마 라인 데칼까지는 힘들 것 같고 caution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SD 크샤트리아 야광 데칼이 있으면 좋을 텐데요. 사이즈는 컨버지하고 비슷하죠. 컨버지가 헤드가 더 크고, 바인더는 컨버지 쪽은 바인더 개별적으로 움직이긴 하지만 전체적 오히려 모양새 전체 높이의 비율은 디지털 그레이드가 좀 더 좋은 편이네요. 그럼 더 작은 녀석하고 또 비교를 하기 위해서 하나를 더 가져올게요. 앙상블 크샤트리아입니다. 앙상블은 판넬 액션과 게들링이 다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공간에 많이 들어가고요.
굉장히 색깔은 앙상블하고 composite 쪽이 좀 더 진한 녹색이고 이쪽이 좀 더 연두색에 가깝겠네요. 판넬은 뭐 앙상블 쪽은 판넬 액션이 되니까 훨씬 좋고요. 당연히. 또 하나, 원래 저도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우연히 인터넷 검색하다가 하나를 찾았어요. 그래서 조금 원래 가격보다는 피를 좀 주고 샀지만 또 온라인몰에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그럼 전체적인 리본 모습을 슬라이드로 보여드릴게요.